팔월 첫째 주 수요 말씀 데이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한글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안의 사람이든 이스라엘 가운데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이든 누군가가 어떤 피라도 먹는다고 하자. 그러면 피 먹는 그 사람한테로 내 얼굴이 향하게 하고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잘라내 버릴 것이다. 몸의 목숨이 피에 있기 때문이다. 너희 자신의 죄를 제단에서 없애주려고 내가 너희를 위해 제단 위에서 피를 흘리게 했다. 목숨이 들어있는 바로 그 피가 죄를 없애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다. 너희 가운데서는 누구도 피를 먹지 말고 너희 가운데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도 피를 먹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사람이나 이스라엘 가운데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이 저마다 사냥해서 먹을 짐승이나 새를 잡았다고 하자. 그러면 잡은 것에 피를 쏟고 흙으로 덮어야 한다. 모든 생명체의 목숨은 그것의 피이고 목숨이 붙어 있어야 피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다. 몸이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그것의 피를 너희는 먹지 마라. 몸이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그것의 피가 목숨이기 때문이다. 피를 먹는 사람은 모조리 잘려 나갈 것이다. 토박이든 나그네든 그냥 죽은 짐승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었으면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저녁까지는 더럽고 그 뒤로는 깨끗하다. 옷을 빨지도 않고 몸을 씻지도 않으면 자기 잘못의 짐을 짊어져야 한다. 아멘. 네, 오늘 구별됨의 영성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는 달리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어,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주제는 구별됨, 즉 경건이라는 말인데요. 히브리어는 카도시라고 하지요. 레위기는 이것을 가장 큰 주제로 다루고 있는 성경의 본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이방 나라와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셨던 내용이지요. 이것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또 레위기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피를 먹는 문제에 대하여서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은 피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지요. 구별되라는 뜻이에요. 그것도 굉장히 엄격하게 경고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지금 우리의 시대와 결부해 봤을 때 이 말씀을 그대로 문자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전해주고 있는 의미, 그 상징을 우리는 들여다봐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처럼 피를 마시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볼 때 당시에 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선지국이라든지 또는 치료 목적으로 먹는 식용의 그런 의미를 담아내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래도 충분한 과학적 지식이 없었던 그 시대에는요, 피에 대한 지식, 우리 몸에 대한 지식도 많이 부족하였고 없었기 때문에 동물의 피를 마시면 오래 산다거나 우상 숭배를 하면서 어떤 미신적인 의미를 가지고 피를 마실 때 어떤 능력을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 지극히 어, 이방 사람들이 믿고 있는 미신들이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미신과 미신적인 풍습을 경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못 모르고 그렇게 피를 먹었던 당시 행동들이 옳지 못함을 말씀하시면서 이들의 생명과 또한 육체적인 생존에 있어서 오히려 더욱 유리한 방향을 제시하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리고 모르지 않더라도 의도성을 가지고 그런 행동을 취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구별됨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옳지 못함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더불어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여하튼 하나님께서는요, 당시에 피를 먹지 말라고 이것에 대한 기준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생명의 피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피가 생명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총 세 번 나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살아있는 동물이나 사람들의 각 부분에 흐르고 있는 것이 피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체크할 때 흔히 피 검사를 하는 것처럼 피를 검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흔히 건강검진을 가서 하게 될 때에 꼭 피 검사를 빼놓지 않죠. 피가 우리의 몸을 다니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또한 혈관을 통하여서 다니며 노폐물을 처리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몸에 만들어 주셨어요.
또한 피가 부족하거나 문제가 생겨서 우리 몸의 기관이나 세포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며 그 기관이 망가지고 생명은 죽게 됩니다. 따라서 이 피는 생명과 죽음의 의미를 모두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생명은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생명이 피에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피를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마시지 않는 것이 중요했던 이유는 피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거나 어떤 해로움이 있어서라기보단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은 그 옛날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을 떠오르게끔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 정말 선악과를 먹어서 하나님처럼 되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죄가 되었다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깼다는 근본적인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죄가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피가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을 때도 그 피에 어떤 해로운 성분이 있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동물의 피를 먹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순종하였다는 의미가 생기게 되는 것이에요. 당시에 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분명히 피를 마시고 말씀을 어기는 경우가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랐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에 말씀을 주시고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지요. 바로 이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그들도 사람이고 우리도 사람이니까 사람들은 원래 불완전해서 말을 좀 안 들어줘야 된다, 어, 이런 생각을 한다면 스스로 하나님 없이 세포 분열을 해서 태어난 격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인도하고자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교만과 욕망으로 불안한 독립을 선언하게 되면 그 모든 풍파와 책임을 우리 스스로 져야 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창조자 하나님 곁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고 또한 구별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하여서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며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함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별됨이 필요한데요. 그 구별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나뉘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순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구별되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함을 입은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순종과 거룩함, 구별됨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과 접붙어서 생명을 얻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말씀하시는 그 구별됨을 다시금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꼴을 먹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잊어버리고 다시 뭐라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 자신을 합리화하며 불순종의 길에 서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저희의 달콤한 유혹과 하나님의 간섭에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미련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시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며 말씀을 따를 때 참된 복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시고 또한 안위하시고 끝날까지 지키시는 주님을 늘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